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일 일강 수학적 귀납법 마지막 회로 찾아온 조깡입니다. 자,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바로 일 편처럼 준비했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도 연습하셔야 됩니다. 머리 찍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네 번 찍고 머리 쿵 아셨죠? 그럼 시작하죠. 머리 찍고 좌우로 네 번 찍고 대가리 쿵. 자, 그럼 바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모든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이거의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라고 합니다. 자, 증명하는 문제는 무조건 나오는데요. 증명하는 방법도 매번 똑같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굉장히 빈칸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 대신 패턴이 똑같습니다. 모든 문제의 수학적 귀납법 패턴이 다 똑같기 때문에 그것만 연습하시면 돼요. 한 세 번만 풀어보시면 진짜 아, 이거구나 라는 걸 느낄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수학적 귀납법을 어떻게 증명하는지 패턴만 설명하자면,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 성립할 겁니다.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얘기예요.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도 이의 영제곱 일이 될 것이고요. 여기도 얼마다? 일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걸 다 더하는 거기 때문에 첫 항까지만 더하라는 거기 때문에 얘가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이게 두 번째 항까지 더하라는 거고 세 번째 항. 그래서 일은 첫 번째 항까지 더하라고 해서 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얘가 일 되고 이거 다 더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 가정을 할 겁니다. 왜? 아직 성립하는 걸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그냥 성립한다고 둘 거예요. 그래 놓고 좌변에 n 대신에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걸 양변에 뭐 할 거냐? 더할 겁니다. 양변에 더할 겁니다. 양변에 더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때 우변을 계산하겠죠? 우변을 계산을 했더니 똑같이 n에다 k 플러스를 집어넣은 것과 어떻다? 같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뭐한다? 성립한다. 그럼 무조건 수학적 귀납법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다 이 패턴이에요. 그냥 싹 다 이 패턴. 아, 선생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라고 얘기하시겠죠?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무조건 다 이 패턴이에요. 자, 우선 첫 번째 n에다 일을 집어넣을 겁니다. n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이 얼마 나오면 일 나옵니다. 그래서 우변도 일이 나와요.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성립.
제가 문제를 풀면서 성립 안 한다는 문제는 나온 적이 없어요. 그냥 다 성립합니다. 아셨죠? 자, 두 번째. 엔에이케이일 때 성립한다. 뭐 한다 그랬죠? 성립한다. 가정을 할 겁니다. 아이씨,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그냥 n에다 k 똑같이 넣어서 한 번 더 쓰시면 돼요. 이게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뚜뚜뚜뚜뚜 이의 k 마이너스 일. 그냥 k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의 k제곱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성립한다 가정해놓고 그럼 이렇게 바뀐다 라고 쓴 겁니다. 이때 좌변에 얼마를 더할 거냐면요. 아니, 좌변이란다. 좌우, 이게 양변에 얼마를 더할 거냐면 보세요. 이 끝에 있는 거 보이죠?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대신 집어넣어. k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거 얼마 됩니까? 이의 k가 됩니다. 그쵸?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사라졌어. 양변에 이의 k제곱을 더할 겁니다. 그럼 더하면 어떻게 되냐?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뚜뚜뚜뚜 이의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k제곱이 될 거죠. 자, 이건 더했으니까 살짝 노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이의 k 플러스 k가 될 거고요. 이걸 더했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도 뭘 더해야 됩니까? 등식이 성립하려면 똑같이 이의 k제곱을 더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우변만 잠깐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우변을 살짝 계산하면 어? 이의 k 마이너스 이의, 이의 k제곱 더하기 이의 k제곱이 얼마인지 아세요? 자, 이의 k제곱 두 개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자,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이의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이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거 한번 살짝 보세요. 원래 여기에다가 n에다가 뭐 집어넣은 것과 똑같다? n에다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것과 똑같습니다. n에다 k 플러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여, 아니 뭐 이거 뭐 똑같이 여기다 보셔도 돼요. n에다 k 플러스 일을 집어넣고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그냥 이 식이 나오겠죠? 이 식이 둘이 무조건 이것과 어떻다? 성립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그냥 여기다가 k 플러스를 집어넣고 항상 k 플러스 집어넣어. 그럼 무조건 뭐예요? 둘이 성립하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수학적 귀납법의 패턴이에요. 여러분 잠깐 이해 안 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엄청 연습 한 세 문제만 한번 해보세요. 이 패턴으로 똑같이. 양변에 얼마를 더하느냐? 여기다 그냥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걸 양변에 더해서 우변을 계산했더니 여기도 k 대신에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것과 어떻다? 같다라는 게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럼 무조건 다 뭐예요? 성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수학적 귀납법의 마지막 편이 끝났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회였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벤트는 오늘까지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해주시고요. 자, 우리는 다음에 언제 뵐 날이 또 있겠죠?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후. 제가 춤 연습도 한 게 있었는데 이게 뭐였냐면, 어, 뭐였지? 앞으로 한번 내밀고, 아니야, 내밀고 대각선을 피하고 창, 원, 투, 창, 원, 투, 창, 원, 투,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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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아시죠? 그리고 끝!